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책 브리핑의 사회를 맡은 충남신용보증재단 미래전략부장 김규석입니다. 이 자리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언론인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많은 언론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은 충남신용보증재단 조소행 이사장께서 2025년 중소기업 소상공인 종합지원 정책에 대해 발표하신 후 언론인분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궁금하신 점에 대해 상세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브리핑 내용은 자리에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소행 이사장님의 정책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사장님께서는 영상 앞으로 나와주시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조소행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정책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한 해 재단에 대한 언론인 여러분들의 발빠른 보도와 깊이 있는 분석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충남신용보증재단의 지난해 주요 성과와 2025년 중소기업 소상공인 종합지원 정책에 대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의 정책 브리핑이 충남도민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지난해 재단이 거둔 주요 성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충남신용보증재단은 역대 최대 수준인 8,872억 원의 신규 보증을 공급하며 고물가와 고금리로 어려움을 겪는 충남의 중소기업 소상공인에게 경영 안정의 기반을 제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충남 기업의 이자 비용 194억 원 절감과 함께 2조 4,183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를 창출했습니다. 특히 서천 특화시장 화재 피해 지원에서는 재단 설립 이래 최초로 무이자, 무보증료, 무담보의 산무금융지원을 실행하여 피해 기업의 신속한 경영 안정화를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충남 경제의 핵심 동력인 지식재산권 보유 기업과 제조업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스마트팜 특화 보증을 통해 유능한 청년 농업인들의 영농자금 부담을 크게 완화하는 등 힘센 충남 경제를 위한 미래 핵심 산업 지원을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맞춤형 경영지도 지원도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3263회의 교육, 컨설팅, 멘토링 등 경영지도 지원을 통해 도내 기업의 생존율 향상에 기여하였습니다. 재단 경영지도 수혜 기업의 창업 1년차 생존율은 97.5%로 충남 창업기업 평균 생존율 대비 30.9%포인트 높게 나타났으며 컨설팅부터 자금 지원까지 원스톱 육성 패키지로 지원받은 기업 중 약 62.1%가 강소기업으로 성장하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재단은 지난해 대외평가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충청남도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8년 연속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관하는 전국 17개 지역 신용보증재단 보증사업평가에서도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충남신용보증재단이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2025년 중소기업 소상공인 종합지원 정책을 금융부문과 비금융부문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융부문과 관련하여 2025년에는 더욱 과감한 정책금융 공급을 통해 충남 경제의 활력을 높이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금융 부담을 대폭 덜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신규 보증 9,500억 원을 공급하여 전년 계획 대비 1,000억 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특히 지역경제를 지탱하는 소상공인의 안정적 경영 환경을 만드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김태흠 지사님의 정책 방향과 소상공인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지사님의 통큰 결단으로 저금리 충청남도 소상공인 자금을 6천억 원으로 대폭 확대합니다. 연초 소상공인의 자금난 해소에 기여하기 위해 상반기에 소상공인 자금을 집중 공급하고 하반기에는 시군 이자 보전과 연계한 추가 자금 지원을 통해 내수 부진에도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힘쎈 충남금융지원센터를 신설 운영하여 도민의 금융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충남 내 42개 전담 창구 및 통합콜센터를 설치하고 1조 2천억 원으로 대폭 확대된 충청남도 중소기업 육성자금의 안내 창구를 일원화하는 등 고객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원스톱 금융지원 체계를 강화하겠으며 적극적인 온, 오프라인 홍보를 통해 더 많은 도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중소기업의 혁신과 성장을 위한 특화보증 1,150억 원, 탄소 중립을 선도할 ESG 보증 지원 확대, 새로운 농축산업 선도 모델 육성을 위한 농축산 특화 보증을 신설하고 충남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관광사업 보증 지원 상품을 새롭게 마련하는 등 충청남도의 정책 지원을 강화함으로써 힘센 충남 경제의 성장을 이끌겠습니다. 2025년에는 비금융 지원 부분을 대폭 강화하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창업과 성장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먼저 경영지도 지원 규모를 전년도 대비 42% 큰 폭으로 확대하여 맞춤형 교육과 컨설팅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준비된 창업 및 역량 강화를 위해 2,100명에게 교육을 지원하고 1,600개의 찾아가는 맞춤형 컨설팅 등을 통해 창업부터 운영까지 전 과정을 세심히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금융 취약계층, 청년 소상공인을 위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충청남도 금융복지지원사업을 신설하여 과다부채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금융취약계층의 채무 조정을 도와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서민경제의 안정을 견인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충남 생활업종 청년들의 성공적인 창업과 성장을 돕기 위해 교육, 컨설팅, 신용보증, 그리고 지원금의 4단계 패키지로 지원하는 충청남도 청년 창업 창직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가능성 있는 소상공인을 발굴하여 기업형으로 육성하는 기업형 소상공인 육성 지원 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2025년은 충남 경제의 활력을 더욱 키우고 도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충남신용보증재단의 모든 임직원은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성장 파트너, 충남 경제에 희망을 더하다라는 재단의 경영 슬로건을 실현하기 위해 한 마음 한 뜻으로 노력하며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기, 네. 중도일보 김성현 기자님.
저희 신규 보증 9,500억 중에 저금리 정책 자금의 규모와 금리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알려주세요.
지금 저희들이 브리핑 자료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재단은 금년도 신규 보증을 9,500억 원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중 저금리 정책자금 규모는 6천억 원인데요. 그리고 이 금리는 우리 충청남도에서 도에서는 소상공인 자금 지원 시 최대 2년간 1.5% 이자 지원을 해주고 있고, 또 재단과 저희 은행과 체결된 금리 상환 협약을 고려하면 고객이 부담하는 실제 금리는 한 3% 초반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네, 권혁조 기자님.
네, 충청투데이 문혁조 기자인데요. 올해 신규 보증 9,500억 원 공급하겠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이게 신보 같은 경우에 운영 배수가 정해져서 최대 15배까지밖에 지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출연금 확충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저희가 지금 현재 운영 배수가 좀 다른데요. 예. 시군에서 출연하는 건 12배고요. 또 금융기관에서 출연하는 건 15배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사실 요즘도 최근에 사고하고 대위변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 재원 확충을 해서 저희들이 작년 한 해 노력한 결과 금융회사에서 한 353억 원, 그리고 시군에서 한 164억 원에서 총 한 557억 원을 조성을 했고요. 금년도에는 560억 이상 조성을 할 계획으로 있는데요. 저희들이 참고로 운용 배수는 현재 7.64%로 저희들이 이제 아마 아까 기준 12배, 15배 있다고 했는데 우리 중기부에서 권고 수준하는 6, 9배 수준 이내로 관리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박성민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ATN 뉴스의 박성민 기자입니다. 맞춤형 지원 강화 부분에서 이제 충남도 금융복지 지원 사업을 신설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금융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체계적 채무 조정을 지원한다는 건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마 우리 기자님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는 개인 회생이라든지 또 파산, 또 신용회복, 또 새출발기금 등 이렇게 공적 및 사적 채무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를 잘 하지 못해서 이렇게 과도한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금융 취약계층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저희들이 이제 이런 분들에 대해서 채무조정제도를 적극 이렇게 홍보를 하고 또 어떤 개인의 어떤 부채 규모라든지 소득 규모라든지 또 부양가족 수 등을 감안해서 어떤 채무조정제도가 가장 적합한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상담부터 또 컨설팅 그리고 또 서류 준비, 또 서류를 제출할 때 동행 서비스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지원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금융 취약계층들의 자립을 위해서 어떤 채무조정뿐만이 아니고 또 저희들이 정부나 또 충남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일자리 및 복지 서비스까지 이렇게 연결 이렇게 해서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군상재
네, 안녕하세요. 충청뉴스 권상지 기자라고 합니다. 말씀해 주시는 부분 중에 금융 취약계층이라는 기준이랑 그게 뭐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그건 이제 금융 취약계층이라고 하면 저희들이 뭐 다중 채무를 가지고 있거나 또 연체가 과다하거나 또 사업자 폐업 등으로 인해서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충청남도의 자영업자나 개인들을 말합니다.
네. 시작보세요.
네, 히트포커스의 송진 기자입니다. 지금 우리 그 소상공인 그 보증 한도가 5천만 원 기준으로 좀 알고 있는데요. 이 지금 실제로 취약계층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보증 받으려고 해도 이런 한도 때문에 걸리는 게 좀 많이 있긴 있습니다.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한도라든지 이런 부분 좀 혹시 보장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아마 사고의 문제도 연결이 되는데요. 어쨌든 저희들은 이렇게 금융에 소외되는 부분들이 없도록 최선을 다 하려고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어떤 도덕적 해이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들 기준은 이제 상향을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무작정 상향하는 건 안 맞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판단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용 기자.
OTN뉴스 이영구입니다. 예, 본점이 아산에 있다가 대구로 이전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 고객들이 천안 아산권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게 좀 비효율적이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예, 예. 우리 본점이요.
네네.
예. 지금 저희들이 본점은 사실은 그 지원 업무를 하기 때문에 실제 우리 보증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천안에 지점이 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보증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큰 어려움이 없다고 보고요. 다만 정책적인 문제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그 이상은 문제는 없어 보이고 저희들이 그런 부분들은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최대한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예.
헤드라인 충청의 임용태 기자입니다. 그 정책자금 대출 연체율이 작년에 그 4.5%에서 이제 6.5% 이렇게 상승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제 지금 경기가 되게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게 연체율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혹시 그거에 대해서 이사장님 대책이나 어떤 마련하신 거 있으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기자님 잘 질문하셨는데요. 사실 이제 이 연체율이 우리 보증기관뿐만이 아니고 전 금융기관 공통적인 현상이고 우리 재단도 마찬가지거든요. 정부 재단도 마찬가지긴 한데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사고관리부하고 재기지원부가 두 부서가 있었는데 아마 따로 본부가 달랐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본부를 이번에 조직 개편하면서 합쳤습니다. 그래서 그 사고관리부하고 재기지원부가 시너지를 좀 할 수 있도록 한꺼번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합쳤고, 저희들이 또 이 정상화 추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상화 문제에 대해서는 전담 인력을 배치를 해서 그 직원이 수시로 이렇게 정상업체들을 전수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정상화 가능한 업체들은 현장에 가서 실제 그 채무자들 이해관계를 만나서 실제 정상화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저희들이 다른 대출로 이렇게 갈아탔을 때 가능한지 이런 걸 먼저 컨설팅을 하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럼 저희들이 일단 매각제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어쨌든 저희들은 정상화 쪽으로 최대한 많이 유도를 해볼 거고요. 또 그렇지 않을 경우는 부득이한 경우 매각을 하거나 이렇게 그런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아, 예, 농민신문 김민지 기자입니다. 여기 충청남도 정책지원 강화로 충남 경제 성장 및 활력 제고 부분에서 새로운 농축산업 선도 모델 육성을 위한 농축산 특화 보증 신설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은 뭐냐면 잘 아시겠지만 저희들이 농촌이 지금 고령화되고 청년 농업 유입이 안 되는 상황에서 가장 이제 우리 충남도에서 추진하는 정책 중에 하나가 스마트팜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스마트팜을 운영하는 우리 농업 청년들한테 저희들이 지원하는 어떤 보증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원하고 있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한 23군데 정도 되나 이 정도 이렇게 지원을 했고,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데 아마 요거는 충남에만 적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제도들을 스마트팜 농업뿐만이 아니고 축산까지 같이 해서 저희들이 농업 농촌에 대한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그런 제도도 같이 하겠다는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중부 와이드뉴스 조정호 기자입니다. 충남신보에서 지방자치단체와 MOU를 맺고서 보증료에 대해서 그 지원을 해준 경우가 연장하는 경우에 보증료가 그 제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2.2%로 다시 상향되다 보니까 그걸 혹시 연장하는 사람한테도 그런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혹시 준비가 돼 있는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그렇더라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보증료가 보면 이제 해가 갈수록 이렇게 보증료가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상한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 하는 부분을 좀 고민하게 해서 무작정 운영을 안 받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심도있게 검토를 해서 저희들이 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질문 없으십니까? 없으시면 네, 마지막 한 번만 받고 시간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포 시민뉴스 이건주 기자입니다. 그 충남 박문회와 연계해서 그 관광 산업 내 업체 보증 지원을 하는 그 규모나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좀 구체적인 설명, 그리고 업체 개수, 업체 수 정도 조금 듣고 싶습니다.
예. 저희들이 우선적으로 800억 원 규모로 이렇게 책정을 해서 할 건데요. 가장 큰 거는 이제 관광사업을 영위하는 어떤 그 업체들에서 할 건데, 제가 정확한 숫자는 지금 제가 죄송하지만 제가 외우지 못하고 있고, 저희들 어쨌든 관광사업을 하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800억 원 범위 내에서 저희들이 보증을 이렇게 하려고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질문은 여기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질문에 답변을 드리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행사 이후 담당자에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충남신용보증재단의 2025년 중소기업 소상공인 종합지원 방안 정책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충남신용보증재단의 활동과 정책에 많은 관심과 호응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금일 토바우 식당에 오찬을 준비했습니다. 시간 되시는 기자님들께서는 토바우 식당에 오셔서 함께 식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